반갑습니다. MISOART 김민경입니다. 오늘은 카네이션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가지 색깔의 카네이션 꽃을 준비를 했는데요. 이 꽃의 스케치와 펜 드로잉 과정, 그리고 수채화를 약간 올리는 과정까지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네이션을 샀는데 안에 꽃 구조가 너무 궁금해서 한번 이 꽃송이 안에서 꽃잎 한 장을 뜯어보았습니다. 이렇게 생긴 꽃잎이 들어있어요. 구조를 잠깐 살펴보게 되면 위에 이렇게 꽃잎이 있고 이 가운데를 열어보면 암술 두 개와 수술 여러 개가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꽃자루가 있고 꽃받침이 있고 줄기의 첫 마디에 이렇게 잎이 나 있고요. 밑에 조금씩 마디가 이렇게 있습니다. 꽃의 특징을 보면 위에 꽃이 이렇게 좀 짧고 밑에가 이 꽃자루가 굉장히 긴 편인데 활짝 피게 되면 이쪽이 좀 많이 짧아지는 느낌이에요. 펼쳐지니까. 네. 그래서 이 구조를 조금 이해를 하고 한번 스케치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네이션 그림으로 이렇게 엽서에 그림을 그려서 감사 편지까지 쓸 수 있도록 활용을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활짝 핀 꽃을 보면 이렇게 반달 모양의 이렇게 꽃자루가 있어요. 거의 가운데 비슷한 비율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 꽃자루 밑에 꽃받침이 여러 겹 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맨 처음 이 만나는 마디 부분에서 이 첫 마디는 조금 짧은데요. 이 마디에서 통통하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 부분을 둘러싼 잎 두 장이 이렇게 납니다. 두 번째, 약간 봉오리 느낌이에요. 봉오리 같은 경우는 여기도 마찬가지 아래쪽에 꽃자루가 있고요. 꽃받침이 여러 번 겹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줄기가 있고 첫 번째 마디에 이렇게 있죠. 보통 마디를 중심으로 해서 방향이 꺾이게 되는데 이렇게 꺾이기도 하고 이렇게 꺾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세 번째, 이제 이 세 가지를 나중에 한꺼번에 응용해서 작품을 들어가 볼 건데요. 세 번째가 약간 핀 꽃입니다. 약간 이렇게 만세하듯이 각도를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마찬가지 부채 모양 그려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꽃자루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아래쪽에 꽃받침이 이렇게 여러 겹 있고요.
이렇게 줄기를 둘러싸고 마디에서 이렇게 잎이 두 장 납니다. 작품을 할 때 어떻게 하는지 응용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바깥으로 이렇게 펼쳐진 꽃잎이라 보시면 되고, 이 두 번째 정도 좀 층에 이렇게 좀 갈라진 잎들 배치해 주시면 되고, 그 위에 살짝 이런 식으로 좀 나눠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펜 드로잉도 함께 해볼 건데, 펜 드로잉에서 오늘 어떤 선이 필요한지 선 연습을 잠깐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카네이션을 그릴 때 필요한 선 세 가지. 첫 번째 선입니다. 약간 굵은 선으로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톱니바퀴처럼 이렇게 찌글찌글한 선입니다. 이 선을 조금 활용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되죠. 두 번째 선입니다. 힘을 주셨다가 끝으로 갈수록 힘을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끝에 부분쯤에 점을 이렇게 하나씩 찍어 줄 거예요. 이거는 왜 이렇게 하는지 나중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선, 줄기에 붙어있는 잎을 그릴 때 필요한 선입니다. 이렇게 곡선인데요. 어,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이렇게 길쭉한 벽시 모양으로 연습을 해주셨다가 나중에 끝을 약간 이렇게 휘어진다는 느낌으로, 끝이 약간 휘어진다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 카네이션의 밑부분으로 갈수록 이 줄기에서 나는 잎이 길쭉길쭉하게 생겼어요. 위쪽에 위치해 있는 이파리만 이렇게 짧고요. 어, 밑에 있는 부분은 조금 길쭉길쭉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휘어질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선이 길게 갔다가 한번 꺾여서 이렇게 되는 선도 오늘 함께 사용해 볼 예정입니다. 본격적으로 카네이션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그재그로 선을 그어주시고 밑에 바로 연결되어 있는 꽃자루 부분 그려주세요. 이 가운데 부분에서 이렇게 꽃자루와 이렇게 만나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있는데 꽃자루가 이 방향으로 되어 있으면 좀 꽃이 어색해 보일 수 있겠죠. 그리고 아래에 꽃받침들도 이렇게 단스럽게 그려주세요. 아랫부분도 약간 도톰하게 그려주시고 이번에는 약간 덜 핀 모양을 한번 그려볼게요. 연필로 이 정도 스케치를 한 다음에 영 점 오 밀리미터 펜을 준비해 주세요. 외곽선은 조금 굵게 긋겠습니다. 선 두께 조절은 굳이 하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슥슥슥 스케치했던 선을 따라서 그려주세요. 나중에 조금 익숙해지게 되면 펜으로 바로 그리셔도 아마 무리가 없을 듯 합니다. 이렇게 쭉쭉쭉 스케치했던 선을 따라서 그려주세요. 이때 이렇게만 끝이 아니고 이 사이사이에 잔 잎들을 좀 더 그려볼 겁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이 꽃잎들이 너무 똑같은 모양이나 일정한 간격보다는 조금 다양한 방향이나 이렇게 선들도 좀 자유롭게 써주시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짝 삐져나간 잎들도 있을 수 있죠. 마찬가지 조금 덜 핀 카네이션 꽃도 한번 마찬가지 이쪽도 조금 주변부에 있는 잎들도 한번 그려 넣어 주세요. 이제 영 점 일 밀리미터 펜을 준비해 주세요. 그 전에 연필로 스케치했던 선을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일 밀리미터 펜으로는 이 꽃잎 사이사이에 명암을 한번 넣어 볼 건데요. 꽃잎과 이 밑에 꽃받침, 꽃자루의 명암은 아래쪽이 조금 더 어둡게 해주시면 됩니다. 꽃잎이나 꽃받침의 방향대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명암을 넣어주면 어색하겠죠? 이렇게 해주시고 결을 따라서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조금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사이사이에 점도 이렇게 찍어줍니다. 그냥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보다 사이사이에 점을 좀 찍어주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좀 더 생기 있어 보이는 표현이 됩니다. 꽃자루 부분도 한번 명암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암을 넣으실 때 너무 같은 간격이나 같은 길이보다도 조금 다양하게 짧은 선도 있고 긴 선도 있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만약에 빛이 오른쪽에서 온다 이럴 경우에는 왼쪽을 조금 더 선을 많이 꺼주시면 됩니다. 이쪽은 빛에 상관없이 이 꽃의 아랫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진한 느낌이 들겠죠? 이제 꽃잎에 명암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잎에 명암을 넣으실 때 이렇게 지그재그 선에서 아래로 되어 있는 부분을 조금 더 선을 많이 그어주시면 조금 더 꽃의 명암 느낌이 잘 표현됩니다. 그리고 줄기 쪽도 한번 명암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서 빛이 온다고 가정했을 때 왼쪽이 조금 더 명암이 어둡게 들어가겠죠. 그러면 선의 간격을 조금 더 좁혀주시고 빛이 있는 방향으로 갈수록 선의 간격을 좀 넓게 해주시면 됩니다. 잎은 좀 길죠, 선이. 선이 좀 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그어주시는데 이때 빛을 받는 부분을 조금 묘사를 해주시면 나중에 우리가 수채화를 올렸을 때 더 밝고 산뜻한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선을 그을 때 이렇게 긴 선이 한꺼번에 긋게 되면 좀 힘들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중간중간에 선이 끊길 때 점을 좀 찍어주세요. 이러면 이 선조차도 매력있게 나옵니다. 오른쪽 것도 한번 명암을 넣어 보도록 할게요. 위아래로 명암을 좀 넣어주시고 중간중간 점도 좀 찍어주세요. 너무 규칙적인 선을 한 곳에 집중해서 많이 긋게 되면 꽃이 나중에 까맣게 보입니다. 그래서 중간중간 좀 공간을, 간격을 좀 띄워두고 선을 그어주세요. 아래쪽이 좀 더 진하게 되는 거 잊지 마세요. 명암을 넣을 때 아까 카네이션 펜화를 할 때 쓰이는 세 가지 선 중에 이 번이었죠? 시작은 조금 힘을 주시고 끝으로 갈수록 얇은 선이 나오도록 선을 그어주세요. 카네이션 꽃을 사러 가면서 꽃이 여러 가지 색이 있는 걸 봤는데요. 카네이션은 꽃 색깔에 따라서 꽃말, 꽃 의미가 좀 달라진다고 해요. 그래서 오월에 꽃 선물을 하실 때도 조금 염두에 두고 선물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빨간 꽃은 존경, 분홍색 꽃은 감사, 노란색 꽃은 거절, 거부, 격려, 그리고 흰색 꽃은 추모, 보라색 꽃은 변덕이라고 하네요. 색깔마다 다양한 뜻이 있죠? 그래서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서 오월달에 이 빨간 카네이션과 분홍 카네이션이 제일 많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명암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웬만큼 명암이 들어갔기 때문에 수채화는 한두 가지 색깔 정도로만 해도 충분히 꽃의 양감이라든지 이런 게 표현이 됩니다. 제가 준비한 물감은 여러 가지 브랜드가 좀 섞여 있는데 오늘 쓸 색깔은 에스더블유씨 신한 워터칼라죠? 여기에 vermilion hue, 물을 조금 많이 타주세요. 물감과 물의 비율이 한 삼 대 이 정도? 물이 조금 더 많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위에 꽃잎부터 그냥 슥슥슥 칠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니까 꼭 색칠 공부하는 것 같아요. 컬러링 북처럼 이렇게 색칠해 주시면 됩니다. 마르기 전에 vermilion hue를 조금 더 풀어서 물을 아까보다는 조금 덜 섞어주세요. 한 일 대 일 정도 해서 아랫부분에 조금 찍어주세요. 아까 우리가 펜으로 명암을 넣었다고는 하지만 깨끗하게 그냥 한 색깔로만 하면 조금 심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버밀리언 컬러의 물농도를 좀 조절해서 색칠해 주시면 됩니다. 옆에 있는 꽃, 분홍색 꽃은 brilliant pink, 이 색도 에스더블유씨 신한 워터칼라에 있는 컬러입니다. 이 색깔을 물에 풀어서 물이 조금 많은 상태로 초벌칠을 해주시고, 이 꽃은 보니까 위쪽이 좀 더 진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아래쪽보다는 위쪽을 조금 더 진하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꽃받침을 한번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다이크 그린입니다. 여기에 옐로우 그린, 연두색이죠? 살짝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로 갈수록 조금 밝아지네요. 아래로 갈수록 조금 밝게 해주세요. 마르기 전에 반다이크 그린이 조금 더 섞여있는 색으로 이쪽을 찍어주세요. 그리고 꽃자루 밑에 있는 꽃받침은 조금 더 진한 색인 반다이크 그린만 사용해서 마찬가지 줄기 부분도 반다이크 그린이 조금 더 들어가 있는 진한 초록색으로 색칠해주세요. 이미 펜으로 명암이 조금 들어가 있는 상태라서 굳이 명암 표현을 많이 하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이파리 방향으로 잎의 결을 따라서 색칠해주세요. 위쪽은 조금 더 초록초록하게 색을 넣어 보겠습니다. 연두색과 반다이크 그린을 섞어서 꽃자루도 색깔을 칠해주시고 하이라이트를 너무 의식하지 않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아래쪽이 조금 연하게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위쪽은 반다이크 그린을 좀 더 섞었고 아래쪽은 연두색이 좀 더 섞여 있습니다. 꽃받침은 조금 더 진초록으로 가보겠습니다.
펜 드로잉만으로도 카네이션 꽃이 예쁘게 표현이 되었지만 조금 더 색깔을 추가하니까 좀 생기 있어 보여서 이렇게 카드를 만들면 더 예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붉은 카네이션과 핑크색 카네이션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이 꽃을 제가 엽서에 따로 한번 그려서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이렇게 활용 가능하세요. 한두 송이 그려도 상관이 없고 저는 이렇게 엽서 주변에 삥 둘러서 스케치를 해보았는데요. 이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색깔을 한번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보다는 좀 더 단순하게 들어가 볼게요. 꼭 색칠 공부하는 것 같아서 슥슥슥 즐겁게 그릴 수 있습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띄워놓은 이유는 분홍색 꽃을 함께 그려보려고 이렇게 한 칸 건너 한 칸 꽃으로 색칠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카네이션 꽃 커다랗게 한번 연습해보고 그리고 엽서로도 한번 활용하는 것까지 보여드렸습니다. 남은 오월 행복하세요. 또 만나요.